네, 조원용의 건축톡톡 제3부 류춘수 건축사님 모시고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자, 류춘수 건축사 또는 건축사 류춘수 하면 드로잉을 빼놓을 수가 없죠. 스케치나 드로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건축사 류춘수에게 스케치란 무엇일까요?
뭐 누구나 드로잉 중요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림을 어릴 때부터 잘 그렸어요. 사실은.
예.
아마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경상북도 학생 사생대회에서 대상을 받았으니까 그 대상 못 보고 그 다음 2등쯤 한 사람이 지금도 이름만 대면 아는 한국에서 유명한 만화가이기도 한데, 예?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랬어요.
<laughs>
<laughs>
저 그림은 제가 2014년 초 1월 1일 날 청마에 해에 제가 그림을 그려서 이걸 건축사집 처음에 표지로 썼던 그 그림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당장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역동성이 아주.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저는 화가가 당연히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건축가가 그림은 그림 중에는 화가 있고 도가 있습니다.
예.
화는 화가들이 그린 그림은 다 화라고 그래요. 풍경화, 인물화, 정물화.
어.
그다음에 기술적으로 그리던 도면은 다 도라고 그러죠.
아, 네.
토시도, 무슨 도, 무슨 도, 지형도.
그러네요.
이 도는 뭐냐 하면은 과학적이고 기하학적이고 논리적인 어떤 엔지니어링한 어떤 목표를 갖고 그리던 도면은 도라고 그럽니다.
음.
네, 네.
음.
그걸 갖다가 디자인된 도면, 디자인. 그죠?
예.
그럼 우리가 건축사가 그리는 도면은 이 그림이 아니고 화가 아니고 도에 가까운데 소위 드로잉이라고 하는 거는 그 중간 단계쯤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화는 화인데
네, 네.
음.
어떤 건축물이다 뭔가를 어떤 목표를 갖고 그리는 어떤 그렇다고 기하학적으로 그리지 않은 그림, 그게 드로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드로잉은 건축 디자인의 중요한 수단이면서 동시에 그림을 잘 그리는 탤런트를 갖고 있어야 완성되는 그림이 될 수 있다.
아, 네.
음.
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드로잉이 제 건축의 초기 단계 프로세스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상상력이네요. 한마디로.
그렇죠.
그쵸?
그 상상력과 기술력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겠죠.
예. 합쳐져야 되는 거니까. 그쵸?
예.
예.
그런데 주로 펜화보다는 붓화를 많이 그리시죠.
다음 한번 보죠.
근데 붓으로 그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볼펜으로 그리면 누구나 일정한 선을 그립니다.
음.
네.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그쵸?
근데 붓으로 그리면은 세련된 몸에 밴 그게 필력이 없으면은 여일한 선을 그릴 수가 없죠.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음.
날카롭고 예리한 선을 그릴 수 없어요.
예.
그건 뭐냐, 필력의 차이가 붓으로는 극명하게 나타나니까.
음.
예.
그러니까 훈련은 붓으로 해야 그 강약, 그다음에 넓고 느리고 그 천천히 가는 거, 느리게 가는 거, 거친 거, 예리함이 잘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아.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붓이 굉장히 중요한 수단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그럼 스케치는 붓으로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아닙니다. 뭐 펜들하고 닥치는 대로 하죠. 다만 이제 저는 붓을 좋아하죠.
네.
그러니까 원래 서화는 같은 겁니다.
네.
글씨를 쓰는 거나 붓으로 그리는 거나, 저기 저 그림은 제가 마카로 그린 거고, 저거는 이제 그냥 풍경이죠. 이거는 부석사 그림을 그냥 붓으로 그린 거고, 그 뒤에 한번 보시죠.
네. 부석사 안양루인가요?
뒤에.
이것도 붓으로 그리신 거예요?
이건 아니지. 이거는 펜으로 그린 이란의 아파트를
아, 예.
예.
설계할 때 제가 그린 투시도입니다.
요거 바로 전 거.
이거는 이제 투시도이죠.
예, 예.
예.
도이지만은 주변 풍경이나 이런 그림들은 제 어떤 마카로 그린 터치가 그림이 살아있는 그런 풍경이죠.
음.
예. 다음. 이건 한계령 휴게소를 제가 붓으로 그린 이미지입니다. 붓으로. 예.
네.
아까 한계령 그 휴게소를요, 조그맣게 해서 자연 속에 숨어 있는, 잘난 척하지 않고 겸손하게 숨어 있는 그 모습을 설명해 주실 때 제가 야, 역시 고수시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지역을 별로 건드리질 않았어요.
아,
기존 지역을 약간 보정은 하지만 그 단면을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거길 지나갈 때마다 차 한 잔을 안 먹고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매력적이어서 여러 번 이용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서도 어머, 저거를 설계하신 분이구나 하면서 예, 좋았습니다.
그렇죠.
제가 만 33살에 설계하고 합니다. 예. 저거 한번 보시죠. 저게 체조 경기장이지 않습니까? 그 내부를 제가 드로잉을 했는데 한번 보시죠.
네네.
잠깐만. 다음. 이거 보면 1984년 6월, 그러니까 아시안게임 2년 앞두고 체조 경기장 설계할 때 내부 분위기를 이렇게 그린 겁니다.
네.
예. 이거는 중국의 북경의 도시 설계할 때 전체 이미지를, 이거는 전체 모델이고 요 이미지를 또 붓으로 그린 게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니 왜 우리나라보다 중국을 이렇게
네? 이걸 보면은
네.
멋있게 하셨어요?
중국의 이
<laughs>
네?
풍경을 이
네.
와.
풍경화로 이 소동파의 시를 제가 써서 이 풍경 그
오,
요약하는 힘이 대단하세요.
설계를, 예?
세상에, 세상에.
요약. 예, 뭐 확실하게 알아야 표현을 하고 요약을 하잖아요.
어머, 정말. 그러네.
요약하는 게
세상에.
이 소동파의 시를 써서 이 도시에 대한 이미지를 설계를 했던
대단하죠.
피카소와 마네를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다 하는 얘기를 다 보시죠.
이거는 이제 중국 천진의 도시 재개발 설계를 하면서 제가 교량을 직접 설계를 했어요.
네. 아유.
교량 설계할 때 이 도장 교량 그다음에 연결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텐트가 보이죠.
예, 저게
네, 네.
사람 보행자 길에다가 텐트를
뭐예요?
네.
세워서 주변 가로등도 심고 가로수도 심고
아.
네.
아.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강변도 내려올 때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강으로 내려오도록 요즘 우리나라도 아마 이런 걸 장치를 하고 있죠.
그렇죠. 예, 예.
이걸 때 제안을 했던 건데
아유, 대단하네요.
아, 전 저기서 오징어 파는 거 뭐 그런 데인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해다가.
예.
정말.
예, 다음 한번 보시죠. 심지어 이 교량 브릿지를 제가 디자인했던 겁니다. 여기에 보면 이 박스를 여기서 나무를 심고 텐트를 쳐서 사람들이 이제 왜 교량도 인도가 있으면은 이렇게 그림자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음. 음.
음.
디자인을 했던 겁니다.
네.
예.
음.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중요한데 현상 설계를 할 때 3개월 동안 잠을 안 자요. 잠을 안 자고 각 나라하고 경쟁이니까
<gasps>
네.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그 프로젝트에 임했느냐 하는 걸 이걸 보면 제가 눈치가 안 돼. 제가 설계하는 과정에 2003년 11년 전에네, 그죠?
음.
그럴 때 제가 벽에다 이걸 써놓고 했어요. 이거 뭐냐면은
네.
제 이게 소원입니다. 현 조상 신위 조상의 신위에 나타나소서. 예?
어.
<gasps> 어.
관 후손 춘수 후손 춘수를 바라보소서.
아, 네.
아이고.
그 왜 그러냐? 목표가 뭐냐? 성 이루기 위해서
예.
예.
천진하여 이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예.
천진하여 프로젝트 이름의 성공을 위해서.
아.
그것이 결국 为中华人民 결국은 중국 중화인민을 위하는 길입니다.
음.
세상에.
이걸 벽에 써놓고 하니까 이 친구들이 감동해가지고
선조들이 다 도와주셔서 된 거네요?
음.
중국 직원들이 감동해가지고 이걸 보고
예.
예. 아유.
내가 밤을 새우라면 세우고 죽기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선되는 거지.
아.
역시 이렇게 써붙이면은
그런데 이렇게 쓰는 것이 이게 그림이지 이게 글씨가 아닙니다.
아.
그죠? 제가 평소에 글씨를 쓰는 잘 못 써요.
그렇죠.
사실 악필이에요.
아니, 따로 저렇게 서예를 배우신 적이 있나요?
배운 적 없어요. 그냥 우리 아버지한테 배웠지.
근데 어떻게 저렇게.
우리 아버지 어릴 때부터 배웠지. 근데 이렇게 쓰는 거는 그림을 그린 거지 말하자면. 글씨 대신 이렇게 써서 그 다음에 이런 생각을 이렇게 제가 쓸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음.
네, 네.
도대체 선생님의 정체는 뭔지 궁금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사실 이 내용을 제가 영어로도 번역도 할 수 있어요.
대단하시네요.
예를 들어서 그게 이 글로벌한 시대에 필연적인 프로세스다.
음.
네.
야.
그렇게 설득을 하니까, 그죠?
아, 언어의 장벽을 넘나드시는 경지네요.
다 못 넘나드는 게 아니에요. 딱 필요할 때 필요한 용어를 이렇게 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음.
<laughs>
제가 아까 요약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자기 생각을 잘 표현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표현이 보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에게 정확하게 와서 닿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맞아.
그 힘.
심사위원한테 보여줬어요.
예. 예, 마이크
예.
이 프로젝트를 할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했는가를 설명하는데 이걸 보여줬어요.
드시고요. 예.
근데 알아듣던가요?
예.
알아도 자기네들 말이니까.
<laughs> 아니, 한자를 잘 모르는
내가
네.
사람은 모를 수도 있지 않나.
중국 사람이 모를 수가 없지.
아, 참 중국 사람이지 참.
중국 심사위원들
아.
네, 네.
전부 중국 학자들,
네.
야.
국제 현상 경기였으니까. 예.
중국 전부 다 100% 중국 사람들이 그 사람들한테 내가 이런 마음으로 이 프로젝트를 했다 하니까
안 될 수가 없네요. 안 될 수가. 예.
네.
감동을 먹어서 거의 만장일치로 <laughs> 달성을
아.
그렇죠, 그렇죠.
했어요.
아, 정말.
저 프로젝트가 아까 868, 아, 예.
아니 하이허, 천년 하이허 프로젝트라고 하이허 도시 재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네.
아니, 아까 왜 뭐 이렇게 쌍둥이 빌딩인데 전혀 다르게 한 그건 아니죠.
아, 그거는 중국 해남이고 다른 거고. 예.
네.
예. 이게 월드컵 컨셉.
아, 네.
이 어떤 팔각정 거기다 방패를 뚜껑을 덮고 밑에 소반
아, 방패연.
예, 소반에
어머, 정말?
이렇게 다
좀 한과가 담겨 있는 것 같은 느낌도
그러네.
그 컨셉을 이렇게 붓으로 그린 겁니다.
드네요. 아,
예.
아, 저 소반에 저게 무슨 떡입니까?
네.
뭐 한가입니까?
그렇죠. 관중이기도 하고, 예?
<laughs> 곶감입니까?
또 풍요로움이기도 하고 이런 거지.
아,
예.
아, 풍요로움
정말.
진짜 월드컵 경기장에 팔각 소반대로 생겼어요.
좋네요. 예. 네, 네.
그러게요.
높이가 다 똑같고 이렇게.
정말.
예.
예. 아까 부채살하고도 비슷하고 춘향이 치마
그런 그림이 있는가 하면은,
네.
정구말이. <laughs> 예.
기본 컨셉을 보자말자 파리 호텔 방에서 월드컵 경기장의 기본 생각이 이런 거다는 걸 미국 엔지니어한테 보내는 팩스입니다. 호텔 방에서, 파리 호텔 방에서. 그때 그린 이 그림이 최초로 그린 월드컵 개념 그림이거든요. 나중에 짓기를 요새를 지었잖아요. 이거 보십시오.
아, 네, 네.
예.
예.
사실 초기 생각이 마지막까지 구현되기는 쉽지가 않은데,
초기 생각이 딱 그대로 한 거지.
대단하시다.
예.
이걸 보시면은 딱 이게 호텔 파리에 넣은 호텔 팩스 번호고 제가 그 미국에다가 보낸 팩스 내용.
선생님의 이런 아이디어는 영감 아닙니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영감처럼 이렇게
영감은 깊은 생각으로부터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꿈에도 고민한 사람한테 영감이 오는 것이지 지나간 사람한테 주지 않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예. 아,
류춘수 건축사님의 스케치는 그냥 만화나 화가가 그리는 그림이 아니죠.
그게 아닌 것 같아. 혼이 담겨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속에 정성과 기술력이 담겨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초기 아이디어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기술적인 이거 한번 보시죠.
합니다. 네. 네.
파리 잠깐 뒤로 돌아와서 이거 파리 호텔 in Paris, 파리스 그죠?
음. 예.
네.
98년 6월 27일 날 파리 호텔 방에서 월드컵 그 지붕 컨셉을 그릴 때 그랬던 그림입니다.
네.
예.
지금 모습과 거의 유사하게 있죠.
비슷하죠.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어떻게.
그냥 이렇게 훅 하고 머릿속에 떠오르나 봐요. 아인슈타인도 왜 그랬대잖아요.
그거는 이제
상대성 이론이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고 그거를.
이거는 큰 설계가 다 끝난 다음에 그런 입면도, 저는 입면들을 잘 안 그려요 본래.
음. 음.
예.
아.
평면 단면만 그리지 입면이 저절로 나오는 최종 결론으로 그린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결론대로 나중에 집을 지었죠. 그대로. 예, 다 이 그림대로 지어진
예.
아.
겁니다. 이게 월드컵 경기장 제가 붓으로 그린 그림인데 이걸 지웠더라 이걸 지웠더라 이 말입니다.
그렇죠. 밑에 이 낙관이 빠졌다는 거죠. 예.
이걸
아, 정말.
아, 안타깝네요.
지운 거. 예.
예.
<laughs> 그렇지.
근데 지금이라도 이게 그 자리에 붙어 있으면서 저 사인과 낙관이 지금도 없다는 말씀인가죠?
그러니까 있어야죠. 없죠. 물론 없죠.
아, 이건 시정돼야 될 문제네요.
예.
네.
건축톡이 한 20회 정도 가면 저게 복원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이걸 재밌는 거는 서울시가 이 그림을 얻기 위해서 동양화가 한 5분한테 부탁을 했대요.
예.
예.
월드컵 경기장을 붓으로 그려달라고.
그래요? 어머. 안 되죠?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나중에 연락 와서 내가 이거 집에서 30분도 안 걸려서 그랬어.
그렇죠.
그래 갖다 줬더니 이걸 가지고 티셔츠도 만들고 뭐 부채 뭐 기념품 뭐
음. 그럼, 아이,
예.
만든 거예요. 이게 이거를.
그러니까. 짝퉁이 그게 가당키나 합니까?
근데 그런 거 사용한 것에 대한 그 일종의 디자인 사용료
로열티? 없어.
예.
없어요?
없었어요?
<laughs>
이야, 정말.
아.
안타깝네요.
예.
제가 이거는 우리 디자인 중에는 이거는 저 삼성에서 만든 사디라는 대학이 있어요.
예.
디자인 대학.
아, 네, 네.
제 조카가 거기
예.
예, 사디의 1등 졸업생한테 주는 트로피,
다녔는데.
예.
아.
그 디자인을 내가 드로잉으로 그렸던 겁니다.
아, 네, 네.
<gasps>
근데 요 대나무를, 동그란 원통 대나무를 옆으로 탁 치면은
대나무예요?
예.
이게 삼성 로고 뭐 됩니다.
아.
아, 그러네요.
이게.
그렇죠. 이렇게.
네, 네. 예.
그 다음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이렇게 이거 제가 이거는 컴퓨터 그 뭐야 스케치북으로 스케치업으로 만든 드로잉이에요.
예. 예, 예. 스케치업으로. 예.
음.
이거 제가 만든 스케치업 드로잉입니다. 이게 이렇게.
예.
이거 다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죠, 삼성에서.
네, 그렇군요.
음.
예.
네.
그냥 그림이에요.
아까 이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그림에 우리 류춘수 건축사님의 사인과 낙관이 들어가야 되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인 것 같고요. 그것은 본인의 영광만을 위해서가 아니고 후배 건축가들을 위해서, 후배 건축사들을 위해서도 그런 일은 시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이 예술의 전당에서도 전시회도 하시고요. 프랑스 파리에서도 드로잉 전시회를 하셨었죠. 이 그림을 보고 많은 외국인들도 많이 감동을 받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우리 이 스케치와 드로잉을 우리 이제 앞으로 건축가를 꿈꾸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면 좋겠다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건축하는 사람들한테는 쉽게 얘기해서 직육면체를 붓으로 그리라.
예.
아.
직육면체를. 네.
투시도 쪽으로 열심히 그리라 연습을 해라.
네.
음.
전부 대학에서 계속 하던 강의니까.
네, 네.
예. 그 다음에는 이 컴퓨터로는 강약 어떤 이런 게 표현이 안 될 수가 많아요.
예.
그렇죠.
심지어 제가 아는 우리 한양대학교 건축가 후배들이 몇 해 전에 영국 AA스쿨의 대학원 과정으로 입학 신청을 했던데, 예, 근데 6명인가 넣었는데 한 사람만 붙었대.
예. 예. AA 스쿨. 예. 아.
5명은 다 요즘 누구나 하듯이 컴퓨터로 그린 도면을 포트폴리오로 넣었는데
네.
아.
그중에 한 학생은 자기가 손으로 그린 것만
손.
스케치로.
보냈대. 걔만 뽑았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야, 이 아날로그 시대 승리다.
걔만. 그러니까 아날로그에 대한 이 드로잉을 그걸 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다.
예. 손편지.
예.
아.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컴퓨터라고 하는 수단이 어떻게 보면 건축이라고 하는 본질을 더 앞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내가 데려있던 미국 직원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옛날에 IMPA 사무실에서 근무를 했대요.
I.M. Pei. 예.
예, 그 세계적인 건축가 아닙니까?
네.
IMPA는. 그 프랑스에 가면 루브르 박물관 피라미드 설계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네, 그렇죠. 예. 유리 피라미드 설계했죠.
예.
네.
근데 페이 사무실에 들어갈 때 IMP가 그 지망생들 전부 다 종이 하나씩 다 나눠주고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말을 그리라 그랬더니, 아, 저 말이 있네. 말을 그려라.
<laughs> 말, 네.
내가 이런 식으로 누가 그랬더라면 나는 1등으로 들어갔을 거야.
정말요?
네.
말을 그려라 하니까 그 말을 잘 그린 사람만 뽑았대요. 설계사무소에서. 어?
아.
그만큼 그 드로잉은 기초적인, 예, 마지막은 아니고 가장 기초적인 디자인의 수단이다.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에너지가 느껴져요, 왠지.
네. 네.
예.
네, 우리 청소년들과 어린이 여러분께서 스케치를 잘하고 싶으시면, 특별히 건축 스케치를 잘하고 싶으시면 큐브, 입면체를 많이 그려보도록, 예, 붓으로, 예, 그것도,
붓으로. 정육면체 붓으로.
정확하게.
아, 붓으로 정확하게, 네, 그랬으면 좋겠다 말씀, 예, 해주셨습니다.
아.
자, 조원용의 건축톡톡 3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4부에서 뵙겠습니다.